여보세요?
뭐야, 렌레나이.
어제 하루 쉬었는데요?
예?
어제 하루
진짜 서운하네요.
그런 느낌이 어쩔 수 없이 있죠. 어떨
Hi hi.
뭐야, 유란 왜 이렇게 목소리가 다운돼 있어?
잖아.
징그럽게 다 맞춘 것 같은데?
아니 왜 둘이 할 때는 괜찮고
징그러워, 옷 맞춰 입자.
이 옷이 널 지켜줄 거야?
갑자기 사이에 왜 제가 끼니까 싫으세요?
징그러운데? 예?
알겠어, 알겠어. 둘을 방해하지 않을게요.
아니, 제발 방해해주세요.
란란풍뎅이, 유란풍뎅이 해가지고 쟁탈전 하는 거 맞죠?
란 언니 왜 그러는 건데? <laughs> 아니 뭐 맞다.
<laughs>
언니 곧 이사 간다 그랬지. 아니 이사가 좀 빡세긴 해. 나도 인정해. 나도 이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빡세긴 하더라.
아, 왜 그래? 아니야.
아, 저 언니 이사 간다 하더라고요. <laughs>
란란, 란란. 여러분, 저 내일은 안 해요. 저 진짜 내일 스타 할 거예요.
아니 오빠 내일은 나 스타 해야 돼.
<laughs> 아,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내 스타가 너 스타랑 똑같은 거야.
내 스타가 너 스타가?
<laughs>
근데 성대쌤 놀리려고 일부러 봤다고 한 건데 별로 당황을 안 하고 나는 당황하려고 거짓말을 쳤거든? 유란아 왜? 왜 뭔데 왜? Why? 근데 어떻게 왔어? 유란이 어떻게 알고 온 거야? 뻐꾸기 날라간 건가? 아 그래? 눈치 주고 간 거야? 근데 나도 좀 무서워. 내가 분명 우리 카트 펀딩 받는 시간에 성대쌤이 자꾸 시청자분들이랑 싸우길래 디코 유란이 귀 닫혀있을 때 성대쌤 카트 이기고 배그하러 가요 이렇게 말을 했는데 갑자기 유란이가 성대쌤 방 와가지고 막 채팅을 치는 거야, 매니저 챗을. 그래서 뭐야 왜 이렇게 바로 왔지? 했는데 오늘도 풍뎅쌤 얘기하자마자 바로 오네? 뭐야 토레. 아니 저 토레, 아 저 스포 뭐야.
야, 얘 왜 스팀 키고 있냐? 스타 안 하니?
<laughs> 상대 오빠이. 아니 오빠 나 손 한 번만 풀고 갈게.
야, 이 배그 BJ야. 야, 배추.
매형 안녕하세요.
캐리그나 하자.
프로리그요? 아, 저 근데 저 오늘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상태가 갔어요. 내일 껴주시면 안 될까요?
못 쳐준다.
아, 뭐야, 왜 뭐야, 형밖에 없는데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저 못해요, 저 오늘.
씨박 새끼가 진짜.
아니.
시청자 네 자리 됐다고 존나 비싸졌네.
뭘 시청자 내 자리에요! 내 시청자 내 자리야, 씨.
아, 오케이, 고고. 오케이.
저 하는 거야. 저 아직 모르겠어요. 지금 고민, 저 하기 좀 빡센데.
대머리 프로리그 한다고?
아니 지토만하면 걔 노양심이지.
오늘 프로리그에?
임진묵이랑 할 순 없어. 임진묵 때 내가 봤을 때
아, 납치 중이라고? 아, 납치되면 어쩔 수 없지. 납치되면 어쩔 수 없지.
왜 하신대요?
<laughs> 프로리그 또 한대.
한대?
여자 안 끼니까 바로 안 돼?
인생은 해피라는 건 다 구라였어. 아니야, 오빠, 난 그냥 돼질게. 걱정하지 마. 이미 돼져 있으니까. 오빠도 오빠 스타야지. 네 스타가 내 스타야는 개 구라였던 거야.
놀고 있어 힘들면.
니스 네스가 어딨나요? 알았다니까? <laughs> 누가 뭐래? 누가 뭐라 했냐고.
다행이다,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아, 성대 역시 잘하네.
아, 프로리그 하시네? 어?
좀 바로 받는 거예요.
이따가 묵지랑 5코인.
아, 나 펀딩 먼저 일단 받고 올게요.
오늘은 좀 오래 걸릴 건데 이러셔가지고 이따 다시 온다고 말했어. 좀 한번 튕기시는 것 같기도 하고.
란란 성대 무찌 배그 예약이라고? 아니 샤발 12시에 배그 예약이면 도대체 리플을 언제 본다는 거야? 봐준다고 말을 하지 말던가 이 풍뎅이 새끼 이거.
내려주는 거야 키키으.
성대는 아니에요? 아, 역시 오빠가 그럴 리가 없지. 믿고 있었다고.
진짜 죄송해요.
아니에요, 수고했어요. 기분이 너무 우울해졌어요.
라이어 게임 찐막하자. 뭐라도 먹고 가야지. 그래도 라이어 게임 하자고 씹새야.
예, 저 빼고 딴 사람 끼고 하시죠.
대학 해체냐고.
아, 인생은
가는
텐션 안
좆같다.
대학
오르면
좆같다 그지 우유야?
해체냐고.
저기 라이어 게임이나 가세요.
아니야 오빠, 난 그냥 돼질게.
대학 해체지.
걱정하지 마. 이미 돼져 있으니까. 오빠도 오빠 스타야지. 네 스타가 내 스타야는 개 구라였던 거야.
놀고 있어 힘들면.
대학 해체냐고 그것만 말해 이 가새끼야.
아, 왜 그러세요? 어차피 애들 있을 거 아니야.
니스 네스는 개 구라였던 거야.
일단 피드백 하고 있어. 사람 모아야 되니까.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벙띠로리 벙띠로리.
이거 바로 찍고. 아, 왜 안 써 도대체?
썼잖아, 썼잖아.
안 쓰잖아, 돈 있는데.
안 써져, 안 쓰냐.
그러니까 분리해서 어쩔 수 없이 섞은 반 거지?
어.
그래, 잘했어.
억까하지 말아줄래? 나 예민하거든.
내가 더 예민하거든.
<laughs>
이것만 이쁘게 박아놨어도 지금도 괜찮았는데. 네, 병력 움직임이나 이런 걸로 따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 초반에 그것만 잘하면 되겠네.
어, 알겠어. 어제는 나 다 졌잖아. 근데 오늘 좀 이겨가지고 석 풀로 차가지고 괜찮아.
잘했어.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조금만 더 하려고 했는데 오빠가 오늘 나 버리고 저거 했잖아.
무슨 소리야? 네가 날 버렸지.
봐준다고. 오빠가 나 버렸잖아. 오빠가 나 버리고.
네가 버렸지. 프로리그 끝나고 갔는데 이거 이상한 헤로로 대 민창기 보지 않나.
뭔 소리야.
그러고 방종하지 않나.
아니, 뭔 소리 하고 있어. 오빠. 결혼하려는 거야.